음. 여기 많이 바뀌었다. 그때랑은 또 완전히 다르다. 어. 우리 그때 우리 왔을 때는 밤에 여기가 거의 텅 비었었는데 볼링장 빼고는 없었는데. 어?
여기 이제 키즈센터나 이런 거 어디서 해야 되지?
어. 응.
야, 이거 껍질 없는 거? One, no, no, one. And 반미? One. 그리고 사만 동?
어, 사만 동.
여기는 약간 안에 여기 뭐 들은 걸까? 안에 들은 게. 어, 어, 이게 뭐 저기 어쨌든 저런 고기 같은 거 다진 거 올려주고 저거 올려주고 뭔가 소스 올려주고
응.
어, 새우 저런 것도 오시래기도 올려주고 마늘 플레이크도 올려주고.
어, 이게 잠깐 조금만 비켜봐봐. 이게 부화된 그 닭인가 그런 것 같아.
그럼 과일 이거를 마실래? 아니면 아까 능리에 있는 거 마실래?
뭐 정이 먹고 싶은 걸 먹어. 근데 가격이 높다.
Hello.
그냥 이거 먹자.
이거?
어, 사탕수수 먹어.
어. 만 오천 동인가 봐.
어, 어, 십오 케이.
어.
여기 뭐 그렇게 막 비싸거나 그러지 않을 거야.
여기 잠깐 있어. 어, 근데 너무 양이 많다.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양이 많다.
이거, 어, 생각보다 얘 양을 많이 준다.
어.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어.
매워?
엄청 매워.
매워, 어, 매워 보여. 빵, 빵 먹어, 빵. 음.
일로 가. 어차피 밥 먹은 데는 다 버리고 갔으니까.
그거 수예품 파는데
어.
한국 노래가. 널 볼 수 있다면 있어. 많이 들어본 노래인데. 슬픈 사랑. 일로 와요. 여기는 조용, 조용. 우리 아까 들어오던 데가 테이블이
근데 옛날보다 시장이 너무 축소됐다.
작아졌어.
어. 그때는 어떻게 보면 먹는 데도 있었지만,
짝퉁 팔고 막 이러고.
어, 다 없어졌어. 다 이제 이쁜 것만 팔아.
이런 거 이쁘게 나로 된.
시원하겠다. 집에서 입어.
뭘 집에서 저런 걸 사서 입냐. 그냥 입으면 돼. 집에서 아무거나.
어, 이 라바. 라바. 라바 다 완전
와, 야시장은 신방이 좀 큰데?
짝퉁이 없네.
그때 그 검단부위 같은 거 있었던 데는 어디지?
정답 보이?
어,
그게 여기야.
아, 그게 여기야?
응.
근데 왜 지금은 없어?
그때는 뭔가 이게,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확장된 것 같아.
저기 가보자. 저 배에 있는데. 여기는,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저기 나가서 아, 정면을 봐야 돼. 정면 쪽으로.
음, 어디로 갑니까?
이쪽, 직진.
음,
감사합니다. 백 케이, 백 케이면 오천 원? 어, 해산물 구이 이거구나.
여기가 해산물인가 봐.
어. 빠빠빠빠. 연어.
근데 확실히 길 건너가 반짝반짝 거린다. 여기 배가 있어. <clears throat> 앞에 조심.
어, 맥도날드. 여기가, 여기 뭐, 이게 이쁘지? 뭔지 모르지만.
어. 옛날 조형물 그냥 <clears throat> 호이안처럼 조형물 해놓은 것 같아.
초댐 헬리오 나이트 마켓.
음. Night market, 헬리오. 이거 뭐야, 이렇게 호이안처럼 해놓은 것 같아.
어, 이쁘지, 여기.
응, 응.
그러네. 노란색으로 딱 호이안
어, 어. 응,
등 이거 딱 하고.
응. 약간 호이안 분위기를 냈네.
저기는 아시안파크라고 놀이공원.
어. 그래서 반짝
어, 멋있는 저거 뒤에서 뭐 번쩍번쩍하고 불꽃놀이 하는 게 이쪽이네.
그런 것 같아.
어, 여기는 약간 오픈돼서 이렇게 찍게 되겠네, 여기. 역시 사진에 진심인.
<laughs> 어.
그지?
한국에 진짜.
저기도 뭔가 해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길 건너야겠는데?
저기 가볼까? 뭐 길이야 건너면 되죠.
가봅시다 그럼.
그래도 뭐 대충 볼 건 다 봤으니 여기 근처에서 놀아보자.
음. 여기도 또 줄이 맺어 있어. 다 줄이 맺어 있어.
여기 뭔가 오토바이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런가 봐.
요 사이로 나가면 여기가 주차장 나름 해가지고 주말이니까 여기 차 나가면 안 되잖아. 그런 거 같아.
음.
여기는 놀이밭, 놀이공원 앞이라고 여기 놀이 나왔는데.
음. 여기 자체가 놀이공원 아니야?
아, 그러네. 여기 미니 소형 그런 거네. 애들 타는.
음.
아, 애들 타는 놀이기구 밖에 이게 있구나.
어. 어른도 타는데?
아, 그러면 그냥 이게 단가? 이거 타고 저기 가면 저거 타고 그냥 기계가.
어.
저기는 보호자가 타여서 타는 거 아니야? 애들. <laughs> 다 부모와 같이 타네.
어, 그런가 봐. 다 어른이 탔어. 어, 여기는 남자애 혼자 탔다.
어, 아이고 저런 꾸벅꾸벅 나가. 여기는 아,
여기가 매표소인가 봐. 어, 매표소가 있어.
들어가 볼까? 아, 저게 우리 아까 건너왔던 길이구나. 쩝쩝 놀이공원 또 놀이파크라고.
응.
화려하네, 역시.
응.
와, 이 시간에 애들.
어.
그래, 이렇게 보면 여기도 이쁘게 해놨다.
응. 아, 놀이공원이 더 낫다.
음, 화려하니.
어. 애들도 많고. 저기 또 카트, 애들 카트 탄다.
밥 먹고 산책하기 괜찮아.
어.
그래서 밥 먹고.
어.
그래서 여기 현지인들이 많구나.
음.
애기들 데리고 온 가족이 나와서 밥 먹고 이런 거 놀고.
음. 음. 회전목마에 일로 가자. 아, 이거는 경사로가 있다.
아이들용 그거, 아이들용 청량장 이런 거.
어. <clears throat> 어, 그런 느낌이다.
롤러코스터. 어, 생각났어. 아이들용 롤러코스터.
어.
이 애들용 롤러코스터 출발합니다. <laughs>
어, 여기는 백인애 혼자 탔다. 어.
출발합니다. 롤러코스터.
저기 하다가 이상하게 가서 이거 떨어뜨릴 거야, 여기를. 둥둥둥둥둥둥둥.
너무
둥둥둥둥. 야, 떨어진다. 오, 떨어져요. 막 잡아.
백인 꼬마에 혼자서는 이쪽에 일행 있어.
어, 벌써 내려왔어.
어.
아, 엄청 재밌다.
아, 귀여워.
한 바퀴 더? 한 바퀴가 가서 이렇게 백인의 아빠.
어.
어, 백인의 아빠, 백인. 여기, 여기 있네.
뭐 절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맥도날드로 가?
어.
아, 아,
그 마트는 어디에 있는 거야?
몰라.
마트.
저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일단 나가보자. 아니, 저기도,
그러니까 요렇게 또 정문 이쪽으로 가야지.
저기에 저렇게 화려한 게 있는지 몰랐어. 어, 앞에 조심.
하긴 여기 있다.
아, 초덴 헬리오인가?
어, 초댐 헬리오.
어, 초덴 헬리오.